절기 처서인 오늘 무더위는 누그러지겠지만 전국 곳곳에 강한 비가 예상이 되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서쪽 지역에 영향을 주던 비구름이 점차 내륙으로 들어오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빗줄기가 약해졌다 강해지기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수도권과 영서 북부, 서해안과 제주에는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50에서 120mm, 최고 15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절기 처서인 오늘 비가 내리면서 심한 더위는 한풀 꺾이겠는데요. 한낮에 서울이 27도에 머물면서 어제보다 5도가량 낮겠고요. 다만 폭염특보가 이어지는 영남지방은 대구 33도까지 오르면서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내일은 주로 남부지방에 강한 비가 집중이 되겠고요. 이번 비는 금요일 아침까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24도, 대구는 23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28도, 원주 28도, 대구 역시 28도에 머물겠습니다. 작전기상입니다. 항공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주말에는 대체로 구름 많거나 흐린 날씨가 예상이 되고요. 다음 주 초반에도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